선포자 혹은 전도서 제1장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선포자의 말씀드리라. 선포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자기의 모든 수고에서 무슨 유익을 얻으리요. 한 세대는 가고 또 다른 세대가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또 해는 뜨고 해는 져서 자기 처소 곧 자기가 떴던 곳으로 속히 돌아가고 바람은 남쪽으로 가다가 북쪽으로 돌이키며 계속해서 빙빙 돌다가 자기의 순환회로에 따라 되돌아가고 모든 강은 바다로 흐르되 여전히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들은 자기들이 나오는 곳으로 거기로 되돌아 가느니라. 모든 것이 수고로 가득하여 사람이 그것을 말할 수 없나니, 눈은 보는 것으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귀는 듣는 것으로 채워지지 아니하는도다. 이미 있던 것, 즉 그것이 후에 있겠고, 이미 행한 것을 후에 다시 행하리니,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전혀 없도다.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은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그것은 우리가 있기 전에 이미 옛적부터 있었느니라 아무도 이전 것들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다가올 것들도 그 후에 있을 것들과 함께 기억되지 아니하리로다 나 선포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되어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이루어진 모든 일에 관하여 찾아보고 탐구하려고 내 마음을 쏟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이 쓰라린 해산의 고통을 주사 그것으로 단련받게 하셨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이루어진 모든 일을 보았는데 보라 모든 것이 헛되며 영을 괴롭게 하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수 없으며 모자라는 것을 셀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과 이야기를 나누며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큰 지위에 이르렀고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은 지혜를 얻었다 하였나니 참으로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의 큰 체험을 소유하였느니라. 또 내가 지혜를 알기 위해 미친 것과 어리석은 것도 알기 위해 내 마음을 쏟았으나 이것도 영을 괴롭게 하는 것인 줄을 내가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근심도 만나니 지식을 늘리는 자는 슬픔을 늘리느니라. 제2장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자 이제 내가 너를 희락으로 시험할 터인즉 쾌락을 즐기라 하였을 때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을 가리켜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을 가리켜 이르기를 그것이 무엇을 하는가 하였도다 내가 여전히 내 마음으로 하여금 지혜를 알게 하면서 내 마음속으로 내 자신을 포도주에 내주기를 구하였으며 또 사람들의 아들들이 그들의 평생 동안 하늘 아래에서 행하여야 할 일, 곧 그들에게 그토록 좋은 일이 무엇인지 알아볼 때까지 어리석음을 붙잡기를 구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일들을 버렸나니 곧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나를 위하여 포도원들을 세웠으며 나를 위하여 정원들과 과수원들을 만들어 그 안에 온갖 열매 맺는 나무들을 심었고 나를 위하여 물 연못들을 만들어 그것들로 나무를 내는 숲에 물을 주게 하였으며 나를 위하여 남종들과 여종들을 구하였고 내 집에서 종들이 태어나게 하였으며 또한 내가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크고 작은 가축들을 더 많이 소유하였고, 또 나를 위하여 은과 금과 왕들이 소유한 특이한 보물과 여러 지방의 특이한 보물을 모았으며, 나를 위하여 노래하는 남자들과 노래하는 여자들을 두었고, 또 악기와 같이 사람들의 아들들이 기뻐하는 것과 온갖 종류의 기뻐하는 것을 두었노라. 이처럼 내가 위대한 자가 되어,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더 번창하게 되었고 내 지혜 또한 내게 남아 있었도다. 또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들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였고 내 마음이 어떤 기쁨이라도 누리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이 내 모든 수고를 기뻐하였기 때문이라 이것이 내 모든 수고로 인하여 얻은 내 몫이었노라. 그때 내가 내 손이 이룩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하여 행한 모든 수고의 열매를 바라보았는데, 보라, 모든 것이 헛되며 영을 괴롭게 하는 것이요. 해 아래에는 아무 유익이 없었도다. 내가 내 자신을 돌이켜 지혜와 미친 것과 어리석음을 살펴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사람이 무슨 일을 행할 수 있으리요? 이미 행한 일 뿐이리라. 그때 내가 보니 지혜가 어리석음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았도다. 지혜로운 자의 눈은 그의 머릿속에 있거니와 어리석은 자는 어둠 속에 다니나니 그들 모두에게 한 가지 일이 일어나는 줄을 내가 직접 깨달았도다. 그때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에게 일어나는 일이 내게도 일어나거늘 어찌하여 내가 더 지혜로웠던가 하고 이에 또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금 있는 것이 훗날에 모두 잊힐 터이므로 지혜로운 자가 어리석은 자보다 영원히 더 기억되지 아니하나니 지혜로운 자가 어떻게 죽느냐? 어리석은 자와 갓도다. 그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으니 이는 모든 것이 헛되며 영을 괴롭게 하는 것이므로 해 아래에서 이룩한 일이 내게 괴롭기 때문이다. 참으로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한 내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으니 이는 내가 그것을 내 뒤에 올 사람에게 남겨야 하기 때문이다. 그 사람이 지혜로운 자일지 어리석은 자일지 누가 알겠느냐. 그럼에도 내가 수고하며 행한 내 모든 수고와 내가 직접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이며 행한 내 모든 수고를 그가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노력하여 내 마음으로 하여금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한 모든 수고를 단념하게 하였도다. 어떤 사람이 지혜와 지식과 공평으로 수고한다 해도, 그런 것으로 수고하지 아니한 사람을 위해 그의 몫으로 그것을 남겨야 하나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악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에서 수고하며 해만 자기의 모든 수고와 자기 마음을 괴롭게 하는 것으로부터 무엇을 얻으리오 그의 모든 날은 슬픔이며, 그의 해산의 고통은 괴로움이니라. 참으로 그의 마음이 밤에 안식을 얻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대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는 것과 스스로 수고하는 가운데 자기 혼으로 하여금 좋은 것을 즐기게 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도다. 내가 이것도 보니 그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나왔도다. 누가 나보다 더 많이 먹을 수 있으며, 어느 누가 이런 일에서 나보다 더 빨리 행할 수 있으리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눈앞에서 선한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기쁨을 주시거니와, 죄인에게는 모으고 쌓는 해산의 고틈을 주사. 그가 하나님 앞에서 선한 자에게 주게 하시나니, 이것도 헛되며, 영을 괴롭게 하는 것이로다. 제3장. 하늘 아래 모든 일에는 시기가 있고, 모든 목적한 때에는 때가 있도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고칠 때가 있으며, 무너뜨릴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애곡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들을 버릴 때가 있고, 돌들을 함께 모을 때가 있으며, 껴안을 때가 있고, 껴안는 것을 금할 때가 있으며, 얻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화평할 때가 있도다. 일하는 자가 자기가 수고하는 것에서 무슨 유익을 얻으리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아들들에게 해산의 고통을 주사 그 안에서 단련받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그분께서 자신의 때에 모든 것을 아름답게 만드셨고, 또 그들의 마음 속에 세상을 정하여 두셨으므로, 아무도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는 것과 선을 행하는 것 외에 그들 안에 다른 선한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며 또 모든 사람이 먹고 마시며 자기의 모든 수고로 인한 좋은 것을 누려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아노라. 내가 알거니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은 영원하리라. 그것에 무엇을 더하거나, 그것에서 무엇을 뺄수 없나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행하시는 것은 사람들이 자신 앞에서 두려워하게 하려 하심이다. 지금까지 있던 것이 지금 있으며, 앞으로 있을 것도 이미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나간 것을 요구하시느니라. 또 내가 해 아래에서 재판하는 곳을 보았는데 거기에도 그 사악함이 있고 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그 불법이 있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와 사악한 자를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목적한 것과 모든 일에는 거기에는 때가 있기 때문이라 하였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사람들의 아들들의 상태에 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그들을 드러내시리니, 이것은 자기들이 짐승임을 그들이 보게 하려 하심이다 하였노라. 사람들의 아들들에게 일어나는 것이 짐승들에게 일어나나니, 곧한 가지 일이 그들에게 일어나느니라. 이것이 죽는 것같이 저것도 죽나니. 참으로 그들이. 다한 숨을 가졌도다. 그러므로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날 것이 없나니 이는 모든 것이 헛된 것이기 때문이로다. 모두가 한 곳으로 가나니 모두가 흙에서 나와 모두가 다시 흙으로 돌아가거니와 위로 올라가는 사람의 영과 땅으로 내려가는 짐승의 영을 누가 알리오? 그러므로 사람이 자기 일들을 기뻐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내가 깨닫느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다. 누가 그를 데려다가 그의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보여주겠느냐? 제4장. 그러므로 내가 돌이켜 해 아래에서 이루어진 모든 학대를 깊이 살펴보았느니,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라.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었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편에는 권세가 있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아직 살아있는 산자들보다 이미 죽어 있는 죽은 자들을 더욱 칭송하였으니 참으로 아직 존재하지 않은 자, 곧해 아래에서 이루어진 악한 일을 보지 못한 자가 그들 둘보다 낫도다. 내가 모든 해산의 고통과 모든 옳은 일을 다시 깊이 살펴보았는데, 이것으로 인하여 사람이 자기 이웃에게 시기를 받는도다. 이것도 헛되며 영을 괴롭게 하는 것이로다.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두 손을 함께 포개고, 자기 살을 먹는도다. 한 손에 가득하고 평온한 것이 두 손에 가득하고 해산의 고통을 겪으며 영을 괴롭게 하는 것보다 더 나은이라. 그때 내가 돌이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느라. 한 사람이 홀로 있고 대신할 자가 없으니 참으로 그에게는 자식도 없고 형제도 없도다. 그럼에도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으며 또 그의 눈은 재물로도 만족하지 아니하고 또 그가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해 수고하며 내 혼에게서 좋은 것을 빼앗는가 하지도 아니 하나니 이것도 헛되며 참으로 쓰라린 해산의 고통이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자기들의 수고로 인하여 좋은 보상을 받기 때문이다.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한 사람이 자기 동료를 일으켜 세우려니와 홀로 있는 자는 넘어질 때에 화가 있으리니 그를 도와서 일으킬 다른 자가 그에게 없도다. 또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그들이 따뜻하게 되거니와 사람이 어찌 홀로 따뜻할 수 있으리요. 누가 그를 쳐서 이기면 두 사람이 그와 맞서리니 세 겹줄은 빨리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가난해도 지혜로운 아이가 늙고 어리석어 더 이상 권고를 받으려 하지 아니하는 왕보다 낫도다. 그는 통치하려고 감옥에서 나오거니와 자기의 왕권을 가지고 태어난 자는 또한 가난하게 되는도다. 내가 그를 대신하여 일어설 둘째 아이와 더불어 해 아래에서 걷는 모든 산자들을 깊이 살펴보았는데, 모든 백성들의 끝이 없으며, 심지어 그들 전에 있던 모든 자들의 끝도 없도다. 뒤에 오는 자들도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분명히 이것도 헛되며 영을 괴롭게 하는 것이로다. 제5장. 너는 하나님의 집에 갈 때에 내 발을 지키고, 어리석은 자들의 희생물을 드리는 것보다 듣는 것에 더 주의를 기울이라. 그들은 자기들이 악을 행하는 줄로 생각하지 아니하느니라. 너의 입을 경솔히 열지 말며 하나님 앞에서 너의 마음이 급하게 어떤 것도 말하지 못하게 할지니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나니 그런즉. 너의 말수를 적게 할지니라. 꿈은 일이 많아 생기고, 어리석은 자의 목소리는 말이 많아 알려지느니라. 너는 하나님께 서원하거든, 그것을 갚는 일을 미루지 말라. 그분께서 어리석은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너는 서원한 것을 갚을지어다. 너는 서원하고 갚지 않는 것보다. 서원하지 않는 것이 더 나으니라. 너의 입이 너의 육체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지 말며, 또한 너는 천사 앞에서 그것이 실수였노라 하지 말라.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너의 목소리로 인해 분노하사, 너의 손으로 행한 일을 멸하셔야 하겠느냐. 꿈이 많고 말이 많으면 헛된 것도 많게 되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두려워할지니라. 만일 내가 어느 지방에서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것과 폭력으로 판단의 공의와 정의를 굽게 하는 것을 보거든 그 일에 놀라지 말라. 가장 높은 자보다 더 높으신 분께서 그것을 주목하시나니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이 있느니라. 또한 땅이 내는 이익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니 왕도 친히 밭에서 나는 것으로 성김을 받느니라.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며 풍요를 사랑하는 자도 소득의 증대로 만족하지 못하리니 이것도 헛대도다. 재물이 늘어나면 그것을 먹는 자들도 는하니 그것의 소유주들이 자기들의 눈으로 그것을 바라보는 것 외에 무엇이 그들에게 좋으랴? 수고하는 자는 적게 먹든지 많이 먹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풍요로움으로 잠들지 못하리로다. 내가 해 아래에서 본큰 악이 있는데 그것은 곧 소유주들을 위해 간직한 재물이 그들에게 해가 되는 것이다. 오직 그런 재물은 악한 해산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사라지나니 그가 아들은 나태 그의 손에 아무것도 없도다 그가 자기 어머니 태에서 나왔은즉 온 그대로 벌거벗은 채 돌아가고 자기의 수고한 것 중에 아무것도 손에 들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악이라 모든 면에서 그가 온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얻으려고 수고한 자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또한 그는 평생토록 어둠 속에서 먹으며 질병과 함께 많은 슬픔과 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내가 지금까지 본 것에 주목할지어다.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그의 삶의 모든 날 동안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행하는 자기의 모든 수고의 좋은 열매를 즐기는 것이 선하고 마땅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다. 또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부와 재물을 주시고 또 그에게 그것을 먹고 그의 몫을 취하며 그의 수고한 것을 기뻐할 능력을 주셨나니 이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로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이 기뻐하는 것으로 그에게 응답하시므로 그가 자기 삶의 날들을 많이 기억하지 아니하리로다.